안녕하세요. 정부동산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 오늘은 수원 신축빌라 1층 구분상가 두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수원 전지역 신축빌라 분양 매물을 보유하고 있어 1층 구분상가를 함께 안내해 드리곤 하는데 소액 투자용 또는 저렴하게 내 상가를 마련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최근 오픈한 성대 역세권 율전동 신축 상가입니다. 상가 전용 면적은 57제곱미터이고 내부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차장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 인터넷 쇼핑몰, 사무실 등으로 적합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수원상가는 만석공원 인근 송죽동 신축빌라 1층 상가입니다. 위치가 좋아 카페, 네일샵, 미용실 등으로 추천해드리며 아직 칸막이 설치는 안 되어 있지만 1층 2개 호실로 구분되어 전체 분양도 가능하며 1개 호실씩도 가능합니다. 면적은 각각 31.82제곱미터, 32.62제곱미터이며 화장실은 외부에 있습니다. 소액 투자용 혹은 내상가를 마련하여 월세 부담 없이 직접 운영해 보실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수원 신축빌라 1층 구분상가이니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정부동산 민소장에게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